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, 혹시 자갈밭이나 또는 아스팔트 갈라진 곳, 또 시멘트 갈라진 곳 이런 데 아주 납작하게 붙어서 자라는 그런 풀을 혹시 본 적이 계시나요? 자, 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이 자잘한 자갈밭에 뭔지 모르지만은 아주 납작하게 자라는 그 풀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? 자, 이 자갈밭은 농촌 어느 마을 앞에 작은 공원을 만들어 놓았는데 그곳 산책하라고 자갈을 깔아 놓은 곳에 요즘 농촌에 사람이 없다 보니 아무도 안 지나다녀서 그 자갈밭에 이 작은 풀이 아주 가득 나가 있습니다. 자, 이 작은 풀은 그림도 유명한 비단풀, 즉 선도초입니다. 몇십 년 전 우리나라에서 약초 전문 학자들이 아프리카 원주민들은 과연 옷을 벗고 다니다 보니 온몸에 상처가 나고 종기가 나고 할 건데 과연 어떤 약초로 어떤 또 약으로 이용하는지 싶어서 연구차 아주 원주민들이 많이 사는 그 오지 쪽으로 갔는데 그거 추장한테 물어보니 나무에 긁히고 또 베이고 심한 피부염도 발생하고 그럴 때 어떤 약을 쓰느냐고 물어보니 그 마을 어귀에 있는 이 땅바닥에 납작이 붙은 이 풀을 가리키면서 저 풀이 만병통치약이다 라고 해서 우리나라에 와서 조사를 해보니 바로 우리나라에 많이 있는 비단풀이었답니다. 아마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어릴 때 동네 어귀에 놀면서 이름도 성도 몰랐지만은 저 작은 풀을 잎이나 줄기를 잘라보면 흰 진이 아주 뚝뚝 흐르는 것을 아마 종종 봤을 겁니다. 물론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. 이 비단풀은 잎이나 줄기를 잘라보면 아주 하얀 진이 뚝뚝 흐르기도 하죠. 그리고 잎을 잘 모르신 분은 잎을 아주 상세하게 보시면 작은 잎 중간에 밤색 같은 무늬가 조금씩 있죠. 맞습니다. 이 비단풀은 잎 중간에 반드시 밤색 무늬가 있습니다. 그것도 종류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잎이 작은 좀 비단풀도 있고요. 또 잎이 조금 큰 왕비단풀도 있죠. 그러나 왕비단풀이든 좀 비단풀이든 약용하실 때는 두 가지 같이 섞어서 사용하셔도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. 자, 이 비단풀에는 인삼이나 또는 산삼에 많이 들어있다는 그 사포닌 성분이 아주 넘칠 만큼 많이 들어있고요. 그리고 플라보노이드 성분도 아주 많이 들어있는 것이 이 비단풀이죠. 그래서 보니 이 비단풀은 염증을 삭히는 소염작용, 또 항염, 항균, 또 억균작용이 아주 뛰어나서 우리 인체에 구석구석 숨어있는 그 염증 덩어리나 즉 암덩어리나 이런 것들을 삭히고 녹여주는 그런 작용이 아주 뛰어난 것이 바로 이 비단풀입니다. 아마 잘 낫지 않는 종기, 부스럼 이런 질환에 이 비단풀 생선 꾹꾹 지어 가지고 환부에 조금 붙여 놓으시면 언제 그랬냐 할 정도로 잘 낫기도 하고요. 물론 이 비단풀 생긋 붙일 때 달인 물로 상처를 씻고 또 조금씩 먹으면서 즙을 붙여 놓으시면 약효가 훨씬 더 좋고요. 또 이 비단풀은 우리 시력 정진에도 아주 좋습니다. 눈에 보통 날파리가 이렇게 날아다니는 같은 그 비문증에도 이 비단풀을 말려두었다가 달여서 꾸준하게 드셔보면 효능이 아주 좋아지죠. 그리고 요도염, 방광염, 비뇨기계통 염증성 질환이나 또 소변을 잘 못 보는 그런 증세에도 이 비단풀을 달여서 복용하시면 아주 큰 효능이 있고요. 그리고 이 비단풀 여성들 생리통, 또 생리불순, 자궁출혈, 심지어 코피, 또 외상출혈 이런 출혈에도 지혈작용이 아주 뛰어나서 아주 뚜렷한 효능이 있는 것이 이 비단풀입니다. 사실 비단풀 땅바닥에 납작하게 붙어 살면서 그 좋은 약효를 크게 대접 못 받고 있죠. 그러나 양약 제조나 또 한약 제조에서는 이 비단풀이 아주 귀한 몸값을 하고요. 특히 양약 제조, 즉 우리가 말하는 보통 피부 연고제 그런 종류에는 이 비단풀이 빠지지 않고 들어간다는 사실 알고는 계셨나요? 그리고 상처를 잘 아물게 하고 흉터를 안 생기게 한다는 마데카솔 그 연고에도 이 비단풀 성분이 많이 들어가고요. 그렇지만 이 비단풀은 재배하는 사람도 잘 없고 또 채취해서 판매하는 분도 잘 없고, 그러다 보니 우리나라에서는 국내산을 구하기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죠. 제 주변 회원님들 중에서도 암 환우님들이 이 비단풀을 구해달라는 부탁이 많이 오지만은 사실 저도 쉽게 구할 수는 없습니다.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께서도 이 비단풀 집 주변 자갈밭이나 모래밭, 또 혹시 시멘트 갈라진 곳, 또 아스팔트 갈라진 곳 이런 곳에서 보이면 보이는 쪽쪽 채취해서 깨끗하게 손질한 다음 그늘진 곳에서 말려가지고 차곡차곡 모아두었다가 일정량이 모이면 달여 드시거나 또 아니면 약술을 담아 보십시오. 자, 지금부터는 달여 먹는 방법입니다. 자, 달여 드실 때는 물 2리터 한 대에 이 말라진 비단풀 약 100g을 넣고 보통 우리가 먹는 육계 5토막을 같이 넣은 다음 아주 약불에서 은은하게 달여 그 물이 한 1.5리터를 줄면 저기 완전히 걸러버리고 그 물을 냉장 보관하시면서 식후에 한 컵씩 하루에 한 두서너 번 꾸준하게 드십시오. 자, 지금부터는 약술 담는 방법입니다. 자, 약술 담으실 때는 약술 담을 용기에 이 말라진 비단풀 약 50% 넣으시고, 다음에는 마찬가지로 육계 소주 대병 한 병 분량당 3토막을 같이 넣은 다음 감미료로 보통 우리가 먹는 잡꿀 소주 대병 한 병 분량당 약 20g을 같이 넣은 다음 바탕술은 보통 우리가 먹는 소주 약 20도 정도 되죠. 이걸 넘칠 만큼 가득 붓고 뚜껑 꼭 닫아서 밀봉한 다음 직사광선이 잘 들어오지 않으며 온도 변화가 적은 그런 곳에 약 한 4개월 두었다가 저기 완전히 걸러버리고 그 술만 따로 보관하시며 반주 정도로 한두 잔 이내에 꾸준하게 드십시오. 어떤 일이 있어도 이런 약술 담아서 과하게 드시면 약이 아니라 오히려 독이 되는 겁니다. 술은 잘 드시면 좋은 약이 되지만은 조금 과하게 드시면 독 중에 상독이 되는 겁니다. 즉 만병을 부르는 매개체가 이 술이죠. 그러니 어떤 경우에도 과음하지 마시고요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서 적겠습니다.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즉 비단풀, 즉 선도초 잘 활용해 보시고요. 자, 혹시 엄지척이나 또 좋아요 안 누르신 분은 마지막에 눌러주시고요. 바로 시청자 여러분들의 큰 사랑 표시가 저에겐 큰 힘과 용기가 되는 겁니다. 저는 또 더 좋은 방송으로 다음번에 찾아뵙겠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